안녕하세요. 은짱티비의 은짱입니다. 오늘은 제가 서바이벌에서 피 무한으로 만드는 방법을 가져왔습니다. 잘 따라해주세요. command block 가져오는 방법은 제가 유튜브 아래 더보기에 써놓겠습니다. 여기에 다음과 같이 써줍니다. 체인으로 바꿔주시고요. 다음과 같이 써줍니다. 블럭을 하나 더 설치하고 또 체인으로 바꿔줍니다. 또 다음과 같이 써줍니다. 이제 무한피가 되었습니다. 채워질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한번 여기서 뛰어내려 보겠습니다. 피가 달지 않았네요. 이번엔 제가 만든 화살 발사기를 맞아보겠습니다. 화살에 맞아도 전혀 피가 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은 좀 짧은데 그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